어, 여러분도 잘 아시는 그 로마 클럽에서 그 성장의 한계를 오십 년 전에 냈었는데 어, 반세기가 지난 최근에 모두를 위한 지구란 책이 나왔습니다. 번역돼 나와 있지요. 아마 오늘 발표의 내용들을 한마디로 이 책에서 어, 이 책의 첫 그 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자초한 전 지구적 비상사태의 한복판에 서 있다. 우리는 유례없이 새로운 경험하지 못한 문명의 순간에 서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일부에서 어, 세 분의 말씀은 이렇게 어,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오늘 어, 질문이 들어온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는 걸 통해서 어, 다 어, 못하신 말씀을 또 보충해 주시고 어, 이, 내 얘기를 더 풍부하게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요즘에 그 기후변화가, 기후위기가 우리 일상의 게, 어, 게임 체인저가 됐다는 말이 있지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기후위기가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우리에게 각성을 주고 우리의 행동을 촉구하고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 제가 일단 그 질문 받은 거를 어, 말씀을 먼저 최재천 교수님에게 보내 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최 교수님은 여러분 많이 들으셨겠지만 <laughs> 유튜버, 유, 강력한 유튜버인데요. 제가 저도 이제 <laughs> 매일같이 새로운 거 업데이트된 걸 듣고 하는데 칠십만 명 가까이가 구독하고 있는 아주 그 어찌 보면 생태 기후 어, 공부에 아주 최적, 최적화된 굉장히 좋은 어, 컨텐츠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에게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말이, 이런 얘기를 아마 젊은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린 이미 늦은 건 아닐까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 질문에는 그 최 교수님과 아, 조천호 선생님께 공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네, 뭐 어떤 의미에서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래서 저 가끔 <clears throat> 강연 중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뭘 이렇게 강연 들으러 오셨어요. 클럽에 가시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즐기다 갑시다. 근데 그럴 순 없잖아요. 어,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그래서 가끔 모시는 제인 구달 박사님 오시면 늘 희망을 얘기하세요. 근데 작년에 오셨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렸어요. 희망을 얘기하려면 그 희망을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좀 필요한데 좀 요즘 근거 찾기가 참 어려운 것 같다. 그랬더니 선생님도 그런 면이 있는데, 선생님이 늘 하시는 말씀은 그 우리 인간의 어떤 불굴의 의지, 그래서 우리는 결코 이 문제를 그대로 흘러가도록 좌시하지 않을 거다. 근데 이제 저는 선생님도 물론 과학자지만 저는 이제 평생 과학을 하면서 살다 보니까 진짜 증거를 꺼내놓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요. 그래서 저 최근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고 삽니다. 코로나 삼 년 지나면서 누구나 다 느끼셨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우리나라의 파란 가을 하늘 이러고 배웠는데 실제로 지난 한 십여 년 동안 파란 가을 하늘 한 번도 못 보셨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터지니까 가을 하늘이 돌아왔잖아요. 그 코로나 와중에 우리 진짜 파란 가을 하늘을 여러 번 봤어요. 이게 뭘까를 자꾸 생각하다가 저희 생물학자들이 그동안 자연이 파괴되는 거는 열심히 열심히 다큐멘터를, 다큐멘터리를 했거든요. 또 나빠졌습니다. 뭐 수치 재고 막 이랬는데 자연이 되돌아오는 과정을 그렇게 열심히 저 지켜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저 디엠지 칠십 년 동안 우리가 안 들어가니까 훌륭하게 되돌아왔거든요. 근데 못 들어가 봤어요, 우리. 그거를 칠십 년 동안 늘 들어가서 수치 적고 이랬으면 뭔가 우리가 지금 좀 분석할 게 있는데 별로 그런 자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진짜 은퇴하고 집에 가야 될 나이라서요. 제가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후배 교수들한테 요즘 열심히 기회만 닿으면 떠듭니다. 자연이 스스로 돌아오는 과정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기록에 남기자. 이게 축적되다 보면 어쩌면 자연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훨씬 저 강하게 되돌아올지도 모른다. 우리가 영어로 resilience라 그러잖아요. 그 resilient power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강할지도 모른다. 만약에 우리가 그 자료를 손에 쥐면 그때는 우리가 진짜 증거 있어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자연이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과학자로서 정말 지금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가 그런 증거를 찾는 거다라는 생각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회복해가는 그 증거, 희망의 증거를 찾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글이 올라온 것 중에서 이런 말씀을 올리신 분이 계세요. 녹색 전환의 속도가 너무 더딘데 희망적인 목소리를 들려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는 글이 또 올라와 있습니다. 같은 질문을 조천호 박사님께 드리겠습니다. 조천호 박사님께는 우린 이미 늦은 게 아닐까요? 이렇게 쓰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값싼 전기요금을 그대로 두면 백 가지 처방도 무용지물인 것 같습니다. 박사님, 전기요금 인상을 강력히 주장해 주십시오. <laughs> 이런 얘기 끝에 어, 우린 이미 늦은 거 아닐까라는 또 질문을 드립니다.
네, 뭐 우리가 지금 이대로 사는 방식 이대로 가게 되면 뭐 이건 늦은 거는 확실하죠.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가 스스로 만든 거기 때문에 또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또한 우리가 희망을 걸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앞서서 우리가 그 탄소 중립 이천오십 년에 이제 탄소 중립 일 점 오 도를 맞기 위해서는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에 도달을 해야 되는데 더 이상 탄소가 공기 중에 늘어나지 않는 이 상태. 어, 앞으로 한 삼십 년 후니까 지금부터 연구개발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뭐 에너지 효율 높이고 에너지 전환하고 많은 것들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유엔에서는 그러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의 이러한 목표만 지금 제시를 하고 있냐? 그렇지는 않아요. 중간 목표를 또 하나 딱 걸어놨습니다. 네, 중간에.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해서 약 사십삼 퍼센트를 줄여야만이 우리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에 도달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한 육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거 뭐 연구 개발하고 지금 뭐 공부해갖고 지금 해결할 문제가 아니죠. 현재 우리의 실력을 갖고 지금 해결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육 년 만에 지금 배출되는 걸 과연 사십삼 퍼센트 줄여? 그거를 그러면 도무지 도달할 수 없는 이러한 목표로 그러면 유엔의 아이피씨씨 보고서는 저렇게 아무 책임도 없이 저렇게 내던졌냐? 아니에요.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과연 우리가 현재 능력으로 얼마나 줄일 수가 있는지 계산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각 부분별로다가 줄어들 수 있는 우리의 현재 능력으로 줄어들 수 있는 이 이산화탄소량 다 계산 다 해놨고요. 그래서 백 달러 미만의 일, 이산화탄소 일 톤을 줄일 때 백 달러 미만의 기술로다가 줄일 수 있는 양을 갖다 다 더해봤더니 현재 배출되고 있는 양을 절반을 줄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인류는 아직까지는 돈이 없고 기술이 없어서 탄소 중립에 도달 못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에서 어떤 문장이 그런데 거기 하나 딱 걸려 있냐? 장애물이 있을 뿐이다. 오늘날 이런 기득권에 이런 정치 경제적인 화석발전소 여섯 개나 새로 짓겠다라고 하는 이런 기득권들 때문에 오늘날 이 위기를 우리가 극복을 못하는 거지 결코 돈 없고 기술 없어서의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좀 더 이런 정치적인 참여를 통해서 이런 기후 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와 세상을 만들어내면 우리는 충분히 이건 극복 가능하다. 우리가 만든 제도하고 우리가 만든 이러한 뭐 의원이고 선출직 공무원들 아니에요. 우리가 싹 다 바꿔내갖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이런 거를 하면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어, 돈이 없고 기술이 없는 게 아니다. 예, 우리가 하려고 하는 우리의 결단과 또 행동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올바른 방향에 서서 그것을 선택하고 행동에 취해야 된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그 최수민 선생님한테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요즘 청소년과 청년들의 기후우울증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다. 어, 부모로서 그리고 선생으로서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까? 그런 질문입니다.
네, 청소년들 말씀이시죠. 청년, 청소년. 네, 어려운 질문입니다. 지금 사전에 이제 질문을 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laughs> 질문인데요. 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고 저희 큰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는데요. 어, 기후, 엄마가 기후변화 연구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음, 좀 생소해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뭐 고등학교나 대학교 뭐 이런 청년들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기후변화에 대해 참 관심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또 조사를 한 거를 보면 젊은 세대가 또 어렵다고 하고요. 그래서 정확히 기후 불안을 어느 세대가 어떻게 느끼는지 우리가 잘 어, 탐색해 보지 못하고 그냥 미래 세대의 과제로 이렇게 넘겨버리는, 오히려 이제 미래 세대가 이해하고 느끼는 불안보다 기성세대가 조금 더 미래 세대의 숙제로 넘겨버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 번씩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어, 어차, 어, 어차피 우리 그 기성세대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고 앞으로 더 이 피해는 커질 것이기 때문에 미래 세대에게 큰 과제임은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분명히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기후변화가 많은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그것을 노력하면 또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우리 할 수 있다라는 어, 긍정적인 메시지와 그리고 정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조금씩 마련하고 해결해 가면서 어, 미래 세대가 좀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어렵고 막막하고 또 속도가 너무 느리지만 우리가 할 수 있고 어, 희망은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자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어, 다시 그 최 교수님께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우선은 두 가지를 한꺼번에 질문을 드려서 어, 답을 받겠습니다. 어, 어느 청년이 주신 질문입니다. 교수님의 다르면 다를수록 이라는 책을 보고 생물 다양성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대로 가면 우리는 어떤 파국을 맞을 수 있을까요?
어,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남아 있겠습니까? 그리고 청년 세대인 우리로서 어떻게 지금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고 대응해야 될까요? 네, 질문입니다.
네, 아까도 제가 강연 중에 그런 얘기를 드렸지만 이게 생물다양성의 불균형이 너무 커진 거잖아요. 지금 우리 호모사피엔스만, 호모사피엔스와 호모사피엔스가 기르는 동물들만 엄청나게 지금 성공하고 있는 거고, 다른 동물들은 지금 다 사라질 위험에 놓이게 된 건데, 그 불균형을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이제 바로 잡아 가야 되는 건데요. 뭐 그러자면 뭐 예를 들어서 저를 히틀러로 만들어 주시면 제가 저 인구 한 삼십억 정도로 그냥 하루아침에 딱 정리해 드리고 뭐 이러면 좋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우리가 분명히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우리가 지금, 지금 이 순간, 아까 조천호 교수님 강연에서 가장 강력하게 나온 게 이제 시간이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 순간 당장 우리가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그러면 정말 가망이 없다라는 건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저, 어, 제육의 대멸종이라는 책을 써서 그 퓰리처 상을 받으셨나요? 콜버트라는 그 언론인이 최근에 또 책을 쓴 게 제목이 우리말로는 화이트 스카이 이렇게 이제 제목이 돼서 번역이 돼 나왔는데요. 저는 사실 그동안 좀 그 생물학자, 순수과학자다 보니까 기술 쪽 얘기에 조금 뭐 그렇게 썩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어떤 분들이 자꾸 아, 어느 날 우리가 기술을 개발해서 이산화탄소 배출된 거 다 포집해가지고 한 번에 그냥 끝내주겠습니다, 그런 얘기하면 제가 하, 참 어리석다 맨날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책에 보면 전혀 다른 얘기를 그분이 하세요. 지금 그럴 겨를이 없다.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그래서 기술도 개발하고 우리가 우리의 삶, 일, 일, 일상생활도 바꿔야 되고 모든 걸 지금 뭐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그런 짓 하지 말자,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럴 겨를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다 해야 된다. 그래서 정말 기술 개발도 지금 뭐 외국에선 별의별 기술들이 다 지금 시도되고 있거든요. 대기권에 다이아몬드 뿌리자는 기술까지 있어요. 참 상상을 초월하는데 그런 것도 다 하자가 그분의 말씀인데, 저 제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아, 그따위 기술 그런 거 해봐야 그게 하루아침에 되겠어? 근데 저 그런 얘기 이제 안 하기로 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걸 우리 이젠 다 해봐야 되는 그런 시점에 우리가 왔다. 그래서 하여간 우리 젊은 저 세대에게도 당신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건가라는 걸 고민할 때 지금 우리가에게 닥친 가장 시급한 이 문제 덤벼들어야 된다는 거고요. 뭐든 그게 꼭 자칫 잘못하면 저 같은 사람처럼 무슨 생물학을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생물학도 하시고 기상학도 하시고 기술 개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분야에 기후, 기후 위기라는 그 핵심을 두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우리가 이제는 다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합니다.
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자. 아, 이런 말씀이신데 여러분 기후위기에도 골든타임이 분명히 온 것 같습니다. 어, 이 시기를 놓치면 우리는 어떤 파국을 맞을지 모르겠다는 어, 생각을 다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후위기의 골든타임에선 우리가 어, 어떻게 함께 행동하고 넘어갈 수 있을지를 아마 오늘 내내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그 조천호 박사님께는 제가 좀 질문을 드리, 드려보겠습니다. 어, 지금 총선이 코앞에 닥쳐왔습니다. 근데 그래서 요즘에는 우리 기후 유권자가 되자, 기후 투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기후 선거를 한번 만들어 봐야지. 이런 얘기가 지금 지역에서 풀뿌리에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지금 이런 흐름과 관련해서 어, 조천호 박사님의 그런 그 기후 정치 혹은 기후 투표, 기후 유권자로서의 어, 태도랄까, 중요성이랄까, 이런 거 한번 조금 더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뭐 지구 환경을 지켜내고 뭐 기후를 또 지켜내기 위해서 뭐 각자가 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죠. 우리 잘 알고 있는 뭐 에너지 적게 쓰고 일회용품 덜 쓰고 뭐 하는 것들. 아, 굉장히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자기의 불편함을 감수한다는 거 대단히 아름다운 이야기고요. 우리가 이제 그러한 감수성. 그렇지만 우리가 거기에만 또 머물러 있게 되면 그냥 좋은 사람으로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이거는 좋은 세상까지 만들어내야지만 우리가 이제 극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의 기후 유권자, 기후의 정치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하나하나 모든 것들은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스템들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제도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 것이냐. 지금 우리 공동체가 지금 대한민국의 진짜 공동체는 보면 지금 끊임없이 우리는 지금 분열되고 있잖아요. 우리의 공동체가 정말 처절하게 무너지고 분열되고, 어떤 면에서 이 위기의 시대에 우리의 공공성이 훨씬 더 강화되고 우리가 서로 잡고 있는 이 손들이 훨씬 더 이 강력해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우리의 정치가들은 우리를 갖다 쪼개기 위해서 지금 필사적으로 지금 노력을 하는 지금 이런 세상에 있어요. 저는 지금 오늘날 이 기후 위기보다도 우리의 공동체의 분열성이 훨씬 더 커다란 위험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앞서 이야기를 했듯이 우리는 우리가 만든 제도로다가 이러한 위험 속에 스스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이 제도를 바꿔버리면 우리는 충분히 극복하고 더 나은 세상을 갈 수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무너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바로 우리의 공공성에 대한, 우리의 연대성에 대한 이러한 회복이 오늘날 이 기후위기 대응의 출발점, 바로 이것이 오늘날 기후 정치의 어떤 출발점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이번 그 유권자로서 기후투표가 굉장히 중요한 최초의 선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 이번에 아무래도 지금 기, 그 질문 숫자가 많은 선생님한테 한 번 더 마이크를 드리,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사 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 최재천 교수님한테 들어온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음, 교사신 것 같아요. 그 우리 같은 교사에게 어, 교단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메시지, 할 수 있는 역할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저 어, 코로나 겪으면서 아까 제가 슬라이드 두 장을 시간 관계상 좀 넘겼는데 생태적 전환이라는 저 핵심어를 제가 던졌거든요. 그 사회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우리 인류가 언어적 전환, 문화적 전환 이런 걸 겪었다 그래요. 근데 그분들이 한 이십여 년 동안 또 뭐 기술적 전환, 정보적 전환 이런 얘기 하다가 코로나 터진 거잖아요. 코로나에 터져 보니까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에 갑자기 던져진 거잖아요. 우리는 모든 걸 다 할 줄 아는 줄 알았는데 거들먹거리다가 속수무책으로 우리들 중에 누구도 생사의 갈림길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술적 전환, 정보적 전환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는 죽고 사는 문제를 우리가 고민해야 될 때가 온 거 아니냐. 그래서 저 자연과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관계를 제대로 정립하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질척거리는 삶을 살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저는 생태적 전환을 이뤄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제 떠든 건데, 다행히 문재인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생태 전환 교육이라는 걸 예산을 들여가지고 지방 교육청에 막 뿌리고 했어요. 근데 이게 이번 정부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그게 또 탄소 중립 교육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일선 학교에서는 박수를 쳤답니다.
생태전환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고민스럽고 공부를 막 해야 되는 시점에 새 정부가 탄소 중립 교육 이렇게 바꿔주니까, 아, 그건 우리 할 줄 알아. 저 분리수거 좀 하고 뭐 이러면 그 대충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갖고 후딱 넘어갔답니다. 하, 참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생태 전환 교육을 모든 학교에서 고민하고 공부하고 했더라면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아이들 차원에서 뭔가 이렇게 조금씩 변화할 수 있었는데, 저도 조천호 박사님 아까 그 말씀에 좀 동조하고 싶은데요. 제가 국제생물다양성협약 의장을 이 년 해보고 국제회의에 제법 많이 다녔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새로운 뭐가 나타나면 발표 무지하게 잘합니다. 우리 과학원들이 많아가지고요, 생태원도 있고 그래서 탁 준비해가지고 나와서 굉장히 발빠르게 쫙 번드름한 발표를 해요. 그러면 다들 역시 대한민국은. 그런데 그로부터 한 이 년만 지나면 얌체가 됩니다. 깡패가 됩니다. 기후 깡패. 왜냐하면 지가 한 얘기를 자기가 안 지키거든요. 그 넌 뭐냐? 제가 그 의장할 때 두 번이나 단에서 쫓겨났습니다. 왜냐하면 의장을 할 수 없대요. 우리 정부가 안 지킨 그 이슈를 의장으로서 회의를 진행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모두가 백팔십 개국 대표가 보는 앞에서 저리로 걸어서 저 밑에 내려오고 다른 사람이 올라와서 그 진행하고 그거 삼 분, 사 분밖에 안 걸려요. 그럼 또 제가 올라와서 지나갔습니까? 그리고 그걸 제가 삼 년, 이 년 임기 동안 두 번 당했거든요. 기후 깡패. 근데 사실 기후 깡패가 아니라 기후 얌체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기후 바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다고 해서 이게 우리에게 도움이 되느냐? 아마 다음 세션에서 경제 얘기가 나올 텐데, 우리가 이 기후위기에 제대로 된 정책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수출도 못 하잖아요. 이런 걸 왜 정부는 모를까? 정말 모르고 저런 바보 같은 짓을 할까? 정말 답답해요. 그래서 저도 조천호 박사님 아까 강력하게 하신 말씀에 동의합니다. 제대로 투표하십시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종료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가 지금 마무리를 해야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 내내 일부에서 들으신 것처럼 우리 정말 파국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골든타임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각자가, 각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한다면 우리에게 희망은 남아있다라는 말씀이 오늘 일부에서 세 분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일타 중에 일타 강사인 세 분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면서 마쳐주시겠습니다.